이후에 페론주의로 불리는 좌파 포퓰리즘 정권들이 복지 확대와 퍼주기식 정책을 남발했었고 그 후유증이 여전히 남아있다고 해요. 포퓰리즘 말고도 잦은 군부 쿠데타로 정치가 불안정했던 것도 한몫하기도 했었죠. 결국에 아르헨티나 사례는 정치 불안과 정책 실패가 잘 살던 나라를 어떻게 거지로 만들 수 있는지 잘 보여주는 사례인 것 같아요. 돈줄이 마르니까 긴축 대신에 돈을 마구 찍어내는 길을 선택했고 그 결과로 베네수엘라 화폐 가치는 휴지 조각이 되고 말았죠. 2018년 인플레이션이 6만 5천 프로를 넘어서더니 지금도 여전히 물가 상승률이 잡히지도 않았기도 하고요. 잘 살던 나라에 기대던 베네수엘라 국민들은 나라 경제가 파탄이 나니까 그 충격들을 그대로 국민들에게 고스란히 돌아가게 되었죠. 한 달 식비의 1%도 안 되는 금액을 임금으로 받았다고 하고요. 실제로 국민의 81%가 빈곤층으로 떨어졌다고 해요. 대부분이 먹고 사는 것도 힘든 상태가 된 거죠. 그래서 700만 명 이상의 국민들은 해외로 탈출을 했었고요.
상품권을 드립니다.
문화상품권을. 개인 돈인가요?
아닙니다. 남의 돈으로 호기를 한번 부려보겠습니다.